기타 산책시키고 있다. 말이 산책이지 그냥 집 밖으로 나온 것뿐이다. 오늘은 밖에 나가 밥도 먹을 겸 자동차 엔진오일도 갈고 푸켓 생활기 채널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하려 한다.
기타야, 가자.
마치 개를 대하듯 기타를 대한다.
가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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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안 돼. 안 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개들도 가끔 풀을 뜯어먹는다고 하던데 기타도 풀을 뜯어먹는다. 푸켓 빅씨에 있는 체스터 그릴이라는 식당에 왔다. 난 129바트 세트 1로 주문을 한다.
เอาเซตหนึ่งนะครับ ครับผม
주문한 음식이 나오기 전에 셀카 촬영을 한다. 먹음직스러운 닭고기 살이 내 머리 위에 있다. 밥과 태국식으로 새콤매콤하게 양념한 닭고기와 오븐에 익힌 닭다리살이 내가 주문한 음식이다. 맛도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빅씨에 가게 되면 꼭 찾게 된다. 한 끼 푸짐한 식사 마치고 식당을 나선다.
ครับ
사실 밥을 먹기 전 빅씨 워킹 촬영을 하느라 나름 장시간 걸어서 배가 고파 더 맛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본다.
이런 곳은 역시 가족과 함께 와야 하는데 역시 오늘도 혼자다. 브이로그라는 것이 그래도 무언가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 있어야 하는데 혼자 다니다 보니 내 채널을 여행 채널로 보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몇 주 전부터 워킹 촬영을 하기 시험삼아 하게 되었다. 그리고 오늘 Phuket JOE 푸켓 생활기 채널의 방향성에 대해 말하려 한다. 일단 방향성에 대해 말하기 전에 엔진 오일 먼저 갈아야 한다. 주유소 안 정비소 도착. 간단한 경정비와 세차를 할 수 있는 곳이다. 푸켓에 살면서 유용한 긴급 전화번호들이다. 엔진 오일 갈 수 있고 엔진 체크도 할 수 있다는 표시다. 엔진 오일을 갈면 기아 변속 시 부드러운 느낌이 좋긴 하다. 잠시 기다리는 시간. 총 930바트, 약 35,000원이다. 6,000km짜리라고 했으니 가성비는 최고인 것 같다. 차를 집 앞에 세우고 라차프럭을 바라본다.
학술명은 Cassia fistula, 영문 일반명은 Golden Shower Tree, 태국의 국화이다. 4월이 가장 무성해지는 시기인데 조금 빨리 개화를 한 것 같다. 라차프룩을 조금 더 감상하고 이제 내 채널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 한다.
안녕하세요. Phuket JOE 푸켓 생활기 채널입니다. 제가 이제 한 몇 주 전부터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해 왔었는데 제 채널에 대한 방향성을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재생 목록을 두 개로 나눠놨는데, 첫 번째는 이제 브이로그. 제가 푸켓에 살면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냥 저의 그냥 소소한 일상을 담아드리는 거고요. 근데 그 일상을 찍으면서 항상 아쉬웠던 점은 아무래도 푸켓이다 보니까, 관광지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제가 관광지를 가는 듯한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고, 이 모습을, 이 관광 어떤 풍경이라든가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카메라에 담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런 찰나에 어느 일본 채널이었어요. 일본 채널에서 어떤 분이 제 채널을 구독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채널을 들어가 보니까는 워킹 투어 채널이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도쿄 거리를 걸어 다니면서 이제 조용히 걸어 다니면서 이제 사진을 쭉, 카메라를, 영상을 쭉 담는 거죠. 대신에 이제 고화질로 4K로 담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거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편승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걸 보고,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저도 마찬가지로 재생 목록 하나를 더 오픈을 해가지고 지금 4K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브이로그는 브이로그대로, 그 다음에 워킹 투어는 워킹 투어대로 따로따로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의 앞으로의 방향성은 이렇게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첨언을 하자면 브이로그 영상 제목엔 우리말 위주, 워킹 투어 제목엔 영어 위주로 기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